네, 안녕하십니까. 빅베이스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어, 눈뽕입니다. 자, 로데오 스탬피드 보겠습니다. 로데오 스탬피드. 제 서버는 우리 가고 싶은데 못 가요. 그래가지고 지금 컴퓨터 판으로 하려고 했는데 제 컴퓨터 상태가 안 좋아서 일단 모바일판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자, 들고 왔는데요. 개장 할게요. 일단 동물원 또 열어서 사백칠십칠 원 일단 얻어버리고요. 어? 아, 렉. 뭐야 이거. 렉! 아씨. 어. 자, 칠백이십육 원 됐죠? 일단 제일 낮은 벌처. 벌처 했고요. 어, 일단은 몇 번 업그레이드 하면 되지? 두 번만 더. 두 번만. 두 번만 더 하면 되겠다. 두 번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 뽑고 있는데, 아, 이천사백 미터?
여섯 개, 여섯 개 잘해.
아닌가? 천삼백 미터 더 시작하는 건데,
안 돼, 저 아까운 상자.
일단 쓰, 쓸게요. 열, 다 여덟 번 들어받기. 사십. 아,
아, 너무 깜짝 놀랐어.
아, 아. 기린이면 가능해. 기린으로. 기린. 오씨.
네 번 남았거든요. 일단은 어, 네 번 남았으니까. 어. 아, 진짜.
아! 아, 신기했어. 아, 신기했었는데.
일단은 진행하고 있는데,
하나만
그리고 이제 일단은 박아야 되는데, 자, 버팔로나 아니면 코끼리 그걸로 박아야죠. 코끼리는 좋은데 다 들어봐 줄 수 있잖아. 버팔로는 딱 이 맨 처음 이 순간에, 딱 이 순간에, 아, 코끼리 있었는데 이 순간에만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아씨.
오십사 원.
자, 오씨! 아, 진짜.
아, 또 컴퓨터만 나왔었는데.
자, 가고 있긴 있습니다. 자, 던져! 아, 어, 아, 제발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세요. 아, 제발 구독, 좋아요 해, 해주시고요.
고맙지.
아, 제발 구독, 좋아요 남겨주세요. 알겠죠? 그러면 선물까지 드립니다. 계정만 있으면 주소를 알기 때문에 그 주소로 보내드립니다, 선물은. 아, 진짜. 젤레핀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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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린, 기린. 어딨냐, 기린, 기린. 아, 진짜. 말로걸 해도 되겠다. 그런 뜻이고요. 사자도 업그레이드하면 기린도 잡아먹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제가 사자가 없다는 말이죠. 아, 진짜 대박입니다. 아, 대박이네 진짜. 아, 여러분, 광고가 나왔는데 갑자기 또 초기화되고 초기화되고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지금 이게 좀 이상해가지고.